연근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근을 싹 껍질을 살살 긁어내고 살짝 데쳤어요. 소금물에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밑간을 하고 어, 조림을 할 거예요. 간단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진간장 다섯 스푼, 집간장 살짝 이렇게 한, 한 스푼 정도, 그리고 마늘 한 스푼. 미리 양념해서 볶을 겁니다. 촬영하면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음, 이렇게 볶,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설탕, 설탕 한 스푼만 넣을게요. 밑간 한번 주물을게요. 간 좀 배게. 여기다가 아보카도 오일 이렇게 두르고 건고추 한 개 넣고 볶습니다. 오늘은 밑반찬 하는 날이라서 몽땅몽땅 하고 있어요. 동그랗게도 썰고 길쭉하게도 썰고. 어.
물엿 한 세 숟갈 정도? 세 큰술입니다. 세 큰술 물엿은 바삭바삭 쫄깃쫄깃. 우엉은 음, 당뇨나 어, 고혈압이 높은 분들한테 좋은 음식이고요. 어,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좋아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에 좋은 차를 만들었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썰어서 지금 건조대에다 말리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약간 덜 말랐을 때 꺼가지고 덮어야 돼요. 후라이팬에다가. 그래갖고 울궈서 먹으면 살이 쑥쑥 빠지거든요. 체지방이 쫙쫙 빠져나가고 좋답니다. 우엉은 진짜 좋아요. 연근하고 우엉은 지금 이렇게 한철이기 때문에 많이들 드셔요. 다 보약이니까. 원래 이 뿌리 종류가 보약이잖아요. 취향에 따라서 여기다가 고운 고춧가루 넣어가지고 볶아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마른 고추 하나 뚝뚝 썰어서 이렇게 넣어도 괜찮고요.
반찬하는 법은 없어요. 순서가. 간, 아, 순서대로 양념하고 취향대로 볶아 먹으면 최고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졸이는 거는 순서대로 이렇게 하고 나서 뭐 고춧가루를 넣는다든가 뭐를 넣는다든가 그건 취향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순서는 이렇게 해야 돼요. 처음에 간을 해야지 이 간이 스며들거든요. 간을 먼저 해놓고 어, 양념해가지고 볶아야 돼요. 오래 놓고 먹어도 괜찮거든요. 이게. 여기다가 제가 또 잣을 넣을 거예요. 잣을 넣으면 맛이 좋아요. 고소하고 아주 감칠맛이 나요. 같이 졸여주면 이렇게 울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잡냄새가 나면서 맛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쓰는 이렇게 표고버섯가루. 표고버섯을 한 바퀴 사가지고 어, 바싹 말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일 년 내내 이런 건 안 빠뜨리고 이렇게 해놓고 먹어요. 병에다 담아놓고 깨끗하게 어, 식초물에다 씻어서 썰어서 말리면 되거든요. 건조기, 햇빛에다 조금 말리다가 건조기에다가 말리, 말리면 돼요. 비타민 B가 많아서 또 저것도 어, 다이어트에 좋대요. 혈관 청소도 되고 좋은 역할을 한답니다. 특히 표고버섯은 된장찌개에 궁합이 맞고요. 무슨 찌개든 다 궁합이 맞아요. 이것도 맞고 다, 어? 아주 감칠맛이 난답니다. 어? 먹음직스럽죠? 음, 또 맛있어요. 여기다가 취향대로 또 아주 진멸치도 같이 넣어서 볶아도 맛있답니다. 때로는 진멸치를 넣고 같이 볶아주면 아주 또 감칠맛이 그만이거든요.
음, 맛있어요. 건고추 하나 넣었더니 칼칼하고 맛있네요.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숟갈 정도 참기름 넣고 한 큰술, 그 다음에 후추 콩콩콩콩콩콩 이렇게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깨, 검은깨, 흰깨 섞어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즘은 햇김 나와가지고 맛있잖아요. 돌 햇김. 거기다 이거 싸서 먹으면 기가 막히답니다. 김에다 돌돌 말아 먹어봐요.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또 맛있는 연근 튀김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꼭 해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